안녕하세요, 여러분. 배정원TV의 배정원입니다. 자, 어떻게 지내고 계세요? 코로나 팬데믹이 금방 끝날 줄 알았더니 지금 3년째 가고 있습니다. 그렇죠? 햇수로 3년에 들어섰는데 생물학자나 이 바이러스에 대해서 연구하시는 분들의 얘기로는 이 오미크론이 확산되는 것이 코로나19 바이러스가 이제 점점 사멸하고 있다라는 증거라고 하니까 좀 희망을 걸어봅니다. 그래서 빨리 잠잠해져서 우리가 마스크도 벗고 그리고 좋아하는 사람도 만나고 데이트도 하고 그리고 맛있는 것도 먹으러 가고 이런 일상이 회복됐으면 하는 소망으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고민 댓글에 대한 대답입니다. 여러분도 흥미로워할 주제가 들어왔습니다. 제가 읽고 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남편은 67세이고요. 발기부전으로 한동안 성관계를 못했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에 발기부전 치료제를 처방받고 지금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일주일에 한두 번씩, 젊었을 때도 부부관계를 좋아해서 열심히 했는데 지금 회춘한 듯이 너무 정열적이라서 혹시 이러다가 복상사하는 건 아니야? 라는 걱정이 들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나이에 이렇게 해도 괜찮은 걸까요? 이렇게 물어보셨어요. 자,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 복상사라는 말은 제 채널의 구독자들께서는 아마 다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어떤 지역에 가면 복상사에 대한 괴담들이 꼭 있더라고요. 저도 너무 새삼스럽게 복상사에 대해서 자료를 한번 찾아봤어요. 정말 요즘도 이런 예가 있을까? 뭐 얼마나 일어날까? 이렇게 이제 봤는데 유명한 사건들이 꽤 있더라고요. 1979년에 그 록펠러 부통령이 70세 때 복상사로 죽음을 맞이한 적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상대는 26살 난 정부였는데 호텔에서 발견됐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런 걸 보면 없는 얘기는 아니에요. 조금 전에 그 말씀드린 록펠러 말고도 뭐 그 일제강점기에 기생이었던 명월이 아주 인기가 있었다고 하죠. 그 명월이라고 하는 기생하고 성관계를 하다가 그 복상사로 죽은 일본 사람이 많았다고 얘기를 하죠. 그냥 여담이지만 명월이라는 기생이 30세라는 나이에 요절을 했는데 그때 이 복상사의 원인을 찾겠다고 일본 사람들이 그 명월이의 이 생식기를 잘라서 표본으로 만들어서 최근까지 가지고 있다가 얼마 전에 시험관 안에 들어있던 그 표본 성기를 태워버렸다라는 이야기도 여러분 아마 들으셨을 겁니다. 명월이하고 성관계를 하다가 죽었던 그 복상사의 문제는 명월이의 문제가 아니라 사실 그 사람들의 어떤 심장의 문제였겠죠. 유명한 그 기생과 자기가 성관계를 한다는 거에서 막 흥분해서 그런 심장에 무리가 오지 않았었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의사들에게 물어보니까 사랑을 나누는 중에 심장 발작이 일어나거나 그래서 응급실에 오는 경우는 거의 없다 그래요. 한 0.6%라고 하니까 1000명 중에 6명도 없는 경우죠. 드문 경우긴 하지만 아주 없는 건 아니고. 자, 그럼 어떤 경우에 복상사가 일어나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복상사라는 건 왜 누군가의 배 위에서 죽는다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프랑스에서는 조금 더 낭만의 나라인 프랑스에서는 사랑의 죽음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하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복상사 복상사 얘기를 하는데 이 유튜브에서 노란 딱지를 안 줄지 모르겠어요. 사랑의 돌연사라고 얘기를 할까요? 자, 이 사랑의 돌연사는 나이가 원인은 아니라고 그래요. 그래서 훨씬 젊은 사람에게도 일어난다고 하거든요. 그리고 이 복상사의 대부분의 원인은 심장마비나 뇌출혈인데 실제로 성관계를 하다가 이렇게 응급실에 오는 경우 없다라고 얘기하고요. 그리고 이제 어떤 통계에서는 화장실에서 대변을 보다가 돌연사하는 경우와 사랑을 나누다가 돌연사하는 경우를 봤는데 16대 1이라고 그래요. 그런 걸 보면 성관계가 대변을 보는 것보다는 위험하지 않은 일인 것 같습니다. 사랑을 나누다가 이렇게 돌연사를 당하는 경우는 사실은 여자보다 남자가 더 많다고 그래요. 그리고 다른 계절보다 겨울에 좀 많이 일어난다고 하고요. 여자보다 남자가 많이 일어나는 그 이유는 남자가 이 성관계를 하면서 훨씬 더 많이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이 상담을 주신 분은요, 그렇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발기부전이다가 발기부전 치료제를 처방받으셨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발기부전이 위급한 심장병을 알려주는 조기 경보의 역할을 하기도 하는데, 지금 발기부전 치료제를 처방받으셨다는 건 이제 의사 선생님이 여러 가지를 체크를 하셨겠죠. 그렇죠? 그래서 괜찮다라고 생각해서 처방을 했을 것이기 때문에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너무 격렬하게만 하지 않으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제 물론 조금만 움직여도 막 숨이 찬 사람이면 격렬한 이런 성관계에서 좀 걱정이 되는 일이 있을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다면 평소에 이제 유산소 운동하면서 심장을 건강하게 관리만 하면 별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대개의 경우 이 사랑을 나누다 일어나는 돌연사는 자기 아내하고는 안 일어납니다. 그리고 집에서도 안 일어나요. 아까 그 록펠러 얘기를 했지만 굉장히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여자와 하던지 아니면 그 애인인 경우가 40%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애인이거나 처음 만난 사람이거나 이런 경우에 상대한테 흥분해 있고 낯선 상대이기 때문에 긴장해 있고, 그리고 나이가 어리면 좀 더 일의 양이 많아지기 때문에 돌연사가 일어날 확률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집에서 아내하고 잘 체크하면서 한다면 별 문제가 없을 것 같은데, 보통 15분에 1km 걸을 수 있고, 그리고 10초에 계단 20개를 쉬지 않고 그냥 이렇게 쭉 걸어 올라가시는 분이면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고민을 얘기해 주신 부인께서는 행복한 긴 밤을 계속 나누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구독은 저에게 도움이 됩니다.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표시까지.